안녕하세요. 백제대향로 속으로 들어간 황하에 사라진 코끼리 마지막 편인 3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마크 엘빈 교수가 기원전 5000년경부터 21세기 시작 시점까지의 코끼리 서식지 변화를 연구한 내용을 2007년 출간했고, 국내에도 2011년에 코끼리의 후퇴가 출간되었습니다. 지형을 빠르게 파악하기 위해서 거듭 강줄기를 먼저 체크해보면 제일 위에는 몽골 지역까지 올라갔다가 남진과 서진을 하는 황하가 있고, 이어 황하와 장강 중간에 있는 회하, 회하 아래에는 중국 최대, 세계에서 세 번째로 긴 장강, 그리고 운남에서 발원해 광서, 광동을 통과해 광주를 거쳐 홍콩 앞바다로 나가는 주강이 있습니다. 좌측 남서쪽에 있는 세 강줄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운남에서 발원해 베트남 수도 하노이를 감싸고 흘러 동경만, 통킹만으로 나가는 홍강입니다. 이어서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가장 중요한 메콩강, 란창강으로 청창고원에서 발원해 베트남 최남해 호치민 서남으로 나가죠. 끝으로 미얀마 편에서 자세하게 소개한 사린강, 우리 사서에서는 노강이라고 부른 곳입니다. 2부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류의 개념도는 변별력이 약하기 때문에 기원전 5000년부터 현재까지 6단계로 시기 구분했다는 흐름만 보시고 내용 분석은 학림에서 제작한 지도를 보겠습니다. 서식지 변화는 총 6단계인데 기원전 5000년경부터 온단기가 끝나고 1차 한냉기가 시작되어 100년 정도 경과한 기원전 900년까지는 북경 위에 연산산맥까지 분포했습니다. 다음 시기는 서주 시절부터 수나라 건국 1년 전인 580년까지로 대충 장강 전후 동쪽으로는 항주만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백제가 중국 남조 정권과 교류를 했던 시기에 그 남경과 소주, 항주 일대까지 코끼리가 있었고, 악어는 양자강이 넘쳐났던 시절이죠. 세 번째 시기는 북송 시절인 1050년까지 장강 이남 구간만 있었는데 한반도와 대표적인 해상교류 주점인 이쪽 주상군도 영파 일대도 아직 존재하는 구간에 포함됩니다. 명나라가 시작된 조선 세종 32년 차인 1450년까지는 홍콩의 서쪽의 광서성과 광동성의 경계 지점까지, 그러나 1450년 이후부터 1830년까지는 광서성 일부와 운남성으로 급격하게 축소가 되다가 아편전쟁 등 제국주의가 밀려오던 시기부터는 미얀마, 라오스, 베트남 접경 지역만 서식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마크 엘빈의 내용 중 아쉬운 대목은 1361년 사천분지의 중경에 홍건적 출신인 명옥진이 건국한 명하제국과 주원장의 대명제국이 여기에서 전쟁을 할 때 명하 측에서 코끼리 부대를 투입했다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 지도에는 중대한 내용이 반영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건 다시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명하제국의 황후와 당시 16살의 명옥진의 외동아들인 황제 명승은 주원장에게 나라를 바치고 주원장의 양해하에 1372년 5월 29일 고려에 귀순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정밀하고 종합적으로 분석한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 홈페이지에 게재된 슈칭턴 등 중국 난징대 팀과 덴마크 연구팀이 조사한 결과를 보겠습니다. 코끼리, 코뿔소, 호랑이, 반달가슴곰, 불곰, 그리고 이건 기후변화도입니다. 이렇게 지금 5 대형 동물을 대상으로 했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코끼리, 코뿔소, 호랑이만 소개하겠습니다. 연구팀이 제공한 분포도는 해상도도 떨어지고 결정적으로 대륙의 위치를 식별할 수 있는 4대강 줄기가 없어 전문가가 아니라면 보는데 어려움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개할 때는 4대강이 포함된 학림에서 재디자인한 이미지로 진행하겠습니다. 서기 2년부터 1953년까지 지역 행정당국의 공문서 기록을 토대로 작성한 시기별 인구 밀도, 농업 집약도 및 한족 문화의 공간 패턴 등 세 요소를 종합한 결과인데요. 기원 후 2년은 기원전 202년에 건국한 한나라가 망하기 6년 전으로 왕망이 정권을 쥐고 있던 시기입니다.
인구 농업 밀도를 보면 황하 하류에 있는 현재 낙양, 정주, 개봉 이곳을 중심으로 해서 붉은색 계열이고요. 회하 이남은 파란색 계열로 인구 밀도, 농업 집약도 등이 매우 낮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서 NHK 다큐에서도 소개했듯이 이 시기까지도 황토군 일대는 약 60% 전후가 삼림과 초지로 덮여 있었던 시기인데요. 보시는 기원 500년경의 삼림 분포도를 보면 개봉 이부 은나라가 있었던 안양 지역도 이때까지 원시 삼림이 남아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코끼리 서식 분포지를 보면 황하 이북 관중문지에는 이미 코끼리가 사라졌고, 코뿔소는 서안 주변과 산서성 태원 위쪽에 분포합니다. 반면 황하 하류와 장강 사이에는 거의 분포하지 않죠. 날렵하고 은밀하고 치명적인 호랑이는 중국 전역에 있습니다. 이 시기의 자료만 보면 코끼리보다 코뿔소가 도시 농경지 확장에도 취약한 것으로 보입니다만, 이건 끝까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609년은 그 유명한 수나라 2대 황제 양광, 수양제가 집권한 3년차입니다. 그리고 장강과 황하를 잇는 대운하가 완성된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해이기도 하고요. 역시 강줄기로 시선을 맞춰보겠습니다. 앞서는 회화벨트까지만 밀집도가 높았는데 이제 회화와 장강 사이, 그리고 이쪽 사천분지 성도에도 파란색이 아닌 노란색이 약간 섞여 보이기 시작합니다. 역사 공부를 하는 분들께는 대단히 중요한데, 대운하가 건설된 이전에는 장강 하류, 즉 양자강 지역의 남경, 진강, 양주, 소주, 상해 일대는 온통 파란색으로 인구, 농업, 문화 밀도 등이 모두 낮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약 150년이 경과한 당 6대 황제 현종 때인 752년 발해문왕 16년이 되면 남경, 양주, 소주, 상해 일대가 붉고 노란빛으로 바뀌었고, 사천문지 성도 또한 또렷하게 붉은색으로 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코끼리는 609년이 되면 회화 이북에서도 거의 사라지고, 특이하게 한중 사천분지 두 분지를 잇는 깊은 오지에서도 급감하는 걸 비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지점, 한중과 사천분지 연결 지점, 여기하고 여기를 비교해보면 급감한 걸 알 수가 있죠. 609년이면 백제 금동대향로 제작 시기로 백제가 중국 남조 정권과 교류를 했을 때 남조 정권의 수도인 남경을 중심으로 양주와 소주, 태호 주변에 많이 서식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코뿔소는 여전히 장강 이남과 사천분지에도 상당수가 분포하고 있습니다. 당나라가 멸망한 907년부터 송이 천하통일을 한 979년까지의 5대 십국 시절은 중국 전역에서 사륙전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그 시기인 930년은 중국 전역에서 붉은색 계열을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피폐했고, 오직 영원한 피난처라고 하는 사천분지의 성도 일대만 붉은색입니다. 그런데 불과 100년이 경과하기 전부터 급반전이 일어납니다. 중국 역사상 가장 압도적인 경제력을 바탕으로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때를 북송 시절이라고 하는데 1102년도 그래픽에 잘 담겨 있습니다. 장강 이남의 강서, 호남, 절강, 복건 지역까지 경제가 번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몽골 제국의 5대 칸인 쿠빌라이 칸이 1279년 남송을 멸망시킨 후 일본과 베트남을 두 차례 침공했으나 모두 패했고, 몽골 내전, 중원, 만주, 티베트 등 전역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한 반란이 이어지면서 최소 수백만 명 이상이 사망하고 황폐화되면서 남송시대부터 중국 경제 중심축이 된 상해, 진강, 남경, 파양호, 동정호로 이어지는 장강 수운벨트 지역 외에는 인구와 농업 모두 쇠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코끼리 서식지의 경우 930년과 1120년 사이 또 한번 큰 변화가 발생합니다. 장강 북쪽 호북성과 안휘성을 가르는 동백산맥, 대별산맥 지역에는 930년도에는 이렇게 상당수가 분포를 한 걸 볼 수가 있는데 1102년, 1290년에는 거의 사라져버리죠. 결국은 장강 이남에서만 이제 코끼리를 볼 수 있는 시대로 이제 변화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세하게 보면 인구 증가, 농경지와 주거지 확장 지역의 증가와 코끼리 서식지 감소가 거의 일치하고 있고 1290년에도 동일한 흐름이 유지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 코뿔소와 호랑이는 상대적으로 적어 보입니다. 경제는 발전했으나 코끼리의 서식지는 이제 장강 유역에서는 사라졌고 주강 중하류의 광동, 광서성 일대까지 후퇴합니다. 근대로 오면서 전체적인 밀도가 증가함에도 4차 한랭기와 극심한 가뭄의 여파로 섬서성 서부, 사천, 호남, 광서성, 이서 지역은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만 5차 온난기가 시작되는 1880년경에는 운남성을 제외하고는 20세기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증가 팽창 밀도가 높아져 코끼리에 대한 공식 기록은 주강 동쪽만 남았다가 그 이후에는 그마저도 보이지 않은 상황이 됩니다. 기후변화와 인간에 의한 환경 압력도 오랜 기간 잘 견뎌왔던 코뿔소마저 급감하다가 20세기 들어서는 절멸합니다. 시베리아 호랑이에 비해 19세기 후반까지 수만 마리 이상의 개체수를 유지했던 주로 장강 이남에 서식하던 남중국 호랑이 역시 급감하다가 중공 당국이 표범, 늑대 등과 함께 해로운 동물, 해수로 분류하면서 군까지 동원해 사냥을 하면서 현재는 멸종위기까지 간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동대향로 속으로 들어간 황하에서 사라진 코끼리 영상을 제작할 때 문제의식은 대향로에 한반도에서 볼 수 없었던 원숭이 악어 코끼리를 조각할 수 있었던 것은 백제가 이 동물들이 사는 인도나 동남아시아와 교류했기 때문에 가능했을 거라는 해석을 팩트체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미 확인했듯이 원숭이는 지금도 회화 진령 이남의 다수가 분포해 있고 양자강 토종악어는 전멸위기 직전에 인공 부화 작업을 통해 개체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소개드렸고, 코끼리 역시 중국 전역에 분포하다가 현재는 미얀마, 라오스 등의 서남부 국지형 지역에만 서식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무려 17개월 동안이나 전 세계인들의 시선을 모았던 중국 서남부 국경 지역을 떠나 운남성을 헤집고 다니던 코끼리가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2021년 8월 10일자 기사입니다. 사람들은 코끼리들이 1300km를 이동한 끝에 보호구역으로 돌아간다고 했지만 이들이 본래 북경 외곽의 연산산맥 기슭까지 서식했고 인간에 의해 전쟁터에서 죽고 상아를 확보하기 위한 탐욕에 쓰러지고 코와 발바닥 요리를 만들기 위해 신체 일부가 잘려나가는 끝없는 고통의 나락에서 미얀마, 라오스 국경까지 1만 킬로를 후퇴한 역사는 잘 알지 못해 안타깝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백제 대향로를 제작하기 전인 384년에 마라난타가 동진을 경유해 백제에 들어왔고, 동진을 이은 남송 시절인 429년에 백제 사신이 남경에 파견되었고, 달마대사와 법거량을 했다는 양무제가 집권하던 512년에도 백제 사신이 장강 하류 양자강에 머물다 갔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양무제를 만났던 512년까지 코끼리의 분포선을 보면 회화와 항주만 중간으로 정확하게 남조 정권의 수도인 남견이 포함되어 백제 사신이 내왕했을 당시에는 코끼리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더 이상 백제 대향로를 포함해서 한반도에서 발굴된 유물 중 코끼리, 원숭이, 악어, 코뿔소 등과 관련한 오해, 오류가 없기를 바라면서 3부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